하겠습니다.
3장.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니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시무하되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시무할지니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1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니라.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립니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므라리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말리와 무시이니 이는 그의 종족대로 된 레위인의 조상의 가문들이니라. 게르손에게서는 립니 종족과 시므이 종족이 났으니 이들이 곧 게르손의 조상의 가문들이라. 계수된 자 곧 1개월 이상 된 남자의 수요 합계는 7,500명이며 게르손 종족들은 성막 뒤 곧 서쪽에 진을 칠 것이요 라엘의 아들 엘리아삽은 게르손 사람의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게르손 자손이 회막에서 맡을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회막 휘장문과 뜰의 휘장과 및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모든 것에 쓰는 줄들이니라. 고핫에게서는 아므람 종족과 이스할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웃시엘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고핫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로서 출생 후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8,600명인데 성소를 맡을 것이며 고핫 자손의 종족들은 성막 남쪽에 진을 칠 것이요 웃시엘의 아들 엘리사반은 고핫 사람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그들이 맡을 것은 증거궤와 상과 등잔대와 제단들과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기구들과 휘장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레위인의 지휘관들의 어른이 되고 또 성소를 맡을 자를 통할할 것이니라. 므라리에게서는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므라리 종족들이라. 그 계수된 자 곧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6,200명이며 아비하일의 아들 수리엘은 므라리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요 이 종족은 성막 북쪽에 진을 칠 것이며 므라리 자손이 맡을 것은 성막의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뜰 사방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말뚝과 그 줄들이니라. 성막 앞 동쪽 곧 회막 앞 해돋는 쪽에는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소의 직무를 수행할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일지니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레위인을 각 종족대로 계수한즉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22,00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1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22,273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273명이 더 많은즉 속전으로 한 사람의 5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20게라니라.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레위인으로 대속한 이외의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1365세겔이라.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 민수기 3장, 여러분 우리 그 사실은 꽤 어려운 말씀입니다. 여러분, 저도 설교 준비하면서 사실 뭐 이렇게 쉽지는 않았지만 여러분 그래도 또 말씀 읽고 묵상하고 공부하면서 또 성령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면서 주님이 주신 말씀 여러분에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민수기 3장은 민수기 3장과 4장은 민수기 1장과 2장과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민수기 1장과 2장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그 12지파들 중에서 이제 전쟁에 나갈 만한, 싸움에 나갈 만한 20명의 남자들을 숫자를 계수했죠. 우리가 아는 대로 60만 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민수기 1장 2장에서 그 인원, 그 인구 조사를 할 때 뺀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레위 지파입니다. 바로 성막만을 관리하도록 하나님이 따로 구별하신 레위 지파에 대해서 이제 잠깐 언급했는데, 바로 이제 민수기 3장과 4장에서는 무엇을 말씀하고 있냐면 바로 하나님이 성막을 맡기 위해서 구별한 레위지파 인구 조사가 민수기 3장 4장에 나와 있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민수기 3장 4장은 바로 레위지파를 어떤 계수한 것에 대한 그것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여러분, 오늘 말씀 1절부터 4절 앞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이전에 여러분 우리 그 아론과 우리 모세가 여러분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께 처음으로 첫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이 레위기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께 이렇게 제사를 드리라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는 대로 첫 대제사장이었던 아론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을 했더니 그 예배, 그 제사 가운데 하나님의 불이 임합니다. 이것이 레위기 9장에 나오죠. 근데 여러분 레위기 10장에 어떤 일이 있었죠? 아론이 대제사장이고 여러분 아론에게 4명의 아들이 있는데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인데 이 중에 여러분 첫째, 둘째인 나답과 아비후도 아론의 그 장자요 차자로서 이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하나님이 정하신 불이 있는데 여러분 예배 때 향을 피해야 되잖아요. 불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 말씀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은 분향단에 있는 불을 가지고 여러분 불을 피우라고 말씀하셨는데 나답과 아비후가 여러분 성경을 보면 포도주를 마셨다 그래요. 여러분 결국에는 그런 가운데 여러분들 그 결론은 하나님이 금지하신 불을 가지고 여러분 결국엔 제사를 드려서 그 여러분들 하나님의 심판의 불이 임해서 나답과 아비후가 죽게 되죠. 하나님이 이 일을 다시 오늘 말씀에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그 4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면 새번역 성경을 읽어드릴게요. 나답과 아비후는 시나 광야에서 주님께 금지된 불을 드리다가 주님 앞에서 죽었는데 아들이 없이 죽었기 때문에 엘르아살과 이다말만이 그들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 일을 맡아하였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그 이제 나답과 아비후가 잘못된 불을 들여서 금지된 불을 들여서 결국에 하나님의 심판의 불로 인해서 죽었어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제 셋째, 아론의 셋째 아들, 넷째 아들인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여러분 이제는 아론 앞에서 이제 제사장 일을 담당하게 되는데요. 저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앞부분에서 하나님이 다시 한번 우리 이 말씀을 우리에게 다시 말씀하시면서 오늘 이 새벽에 오늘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는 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금 저 여러분들은 예배하고 있습니다. 이 새벽 기도에도 예배죠. 근데 이 시간 저 여러분들 예배 드릴 때 혹시 습관적으로 나오진 않았습니까? 늘 새벽 기도 드리니까, 늘 예배 드리니까 혹시 습관적으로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하나님 드릴 때 여러분들 영과 진리로, 오늘날 신약시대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방법은 영과 진리입니다. 바로 우리의 영이 성령님의 이끌림을 받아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 지금 정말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예배하고 있습니까? 또한 진리이신 주님, 바로 내가 지금 연약함이 있고 부족함이 있어도 나의 그 예배를 드릴 때 나의 의로움이 되시는 예수님만을 붙잡고 이 시간 하나님을 또 바라보면서 나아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또 이 진리란 말은 진정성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정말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전심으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드릴 수만 있다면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약속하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불이 임할 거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반대로 지금 이 시간 새벽 기도를 드리면서 예배를 드리면서 주님이 아닌 다른 것을 바라보고 지금 내 마음의 상태가 진정으로 드리지 않고, 여러분 그렇다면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불이 임하지 못하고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여러분 내 영혼이 예배를 드려도 기도를 드려도 내 영혼이 살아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새벽 기도를 드리면서 가장 습관적으로 예배드리고 그렇게 쉬운 사람이 바로 접니다. 저는 여러분들 이 새벽 기도를 여러분 목사니까 습관적으로 드리기가 너무 쉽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늘 이 새벽에 나오면서 주님이 저에게 그런 마음을 주세요. 다시 한번 나답과 아비후는 잘못된 불을 들여서 여러분들 하나님께 심판의 불을 받고, 아론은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배를 제대로 드렸을 때 하나님의 불을 경험했어요. 여러분 특별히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들 나중에 열왕기상 18장에서는 엘리야가 오늘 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배를 드렸을 때 하나님의 불이 임해서 엘리야에게 두 가지 은혜가 임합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 엘리야에게 임한 하나님의 불은 두 가지를 상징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어요, 엘리야는요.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의 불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의미합니다. 완전히 물로 완전히 적셔진 제물 가운데 하나님의 불이 임하니까 도저히 불로 태워질 수 없는 모든 제물이 다 불타 없어집니다. 물로 완전히 적셔진 제물뿐만 아니라 열왕기상 18장에 보면 돌과 나무까지도 다 불태웠다 그래요. 하나님의 불이 임하면 내 삶에, 내 가정, 내 직장, 내 모든 삶에 도저히 인간의 힘으로 돌파할 수 없는 장애물 같은 문제도 하나님의 불이 임하면 돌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이 저에게 그런 마음을 주세요. 여러분 어제 어떤 일로 인해서 여러분 제 삶에 어떤 장애물 같은 문제 하나가 좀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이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면서 그런 마음을 주세요. 너가 오늘 드리는 이 새벽 기도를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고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면서 정말 이 예배를, 이 새벽 기도를 마음을 다해서 예배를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드릴 수만 있다면 너에게 하나님의 불이 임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상징하는 불이 임해서 어떤 장애물도 돌파할 수가 있다. 바로 예배가 너가 살 길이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새벽 기도 드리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이 새벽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에게 내가 영과 진리로 하나님 말씀대로 예배드리게 하여 주옵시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런 가운데 이 시간 내가 영과 진리로 진정으로 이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나에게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내 심령도 하나님의 불을 받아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내 삶에 내 힘으로 도저히 돌파할 수 없는, 또한 내 가정과 직장에서 내 힘으로 도저히 돌파할 수 없는 하나님 그것 가운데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임하는 하나님 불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여러분 이 새벽 기도를 정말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말씀대로 드림으로 하나님의 불이 임하는 예배를 드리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민수기 1장 20장에서는 20세 이상 싸움에 나갈 만한 여러분 일반 이스라엘 12지파 일반 백성들의 숫자를 계수했지만 민수기 3장에서는 레위 자손들을 하나님이 따로 떼어냅니다. 레위 자손들을 따로 떼어내서 여러분들 이들의 숫자를 여러분 그 계산을 해요. 따로 계수해요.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지금 어디 있죠? 여러분 계속해서 민수기 말씀을 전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 민수기라는 말이 광야에서라는 뜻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광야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 하나님이 왜 민수기 3장에서도 그렇고 여러분 4장에서도 그렇고 왜 여러분들 우리 그 레위인들을 따로 구별해서 레위인들의 인구조사를 말을 할까요? 그것은 여러분들 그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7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드리죠. 레위지파 사람은 성막에서 봉사하는 사람들로서 아론과 온 회중이 회막 앞에서 제사를 드릴 때 그 일을 돌볼 사람들이다. 여러분 민수기 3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에 대해서 레위인들의 특별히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먼저 레위인들의 여러분 그 레위의 아들들 게르손, 고핫, 므라리 이 레위인들의 그 자손들에 대해서 여러분 쭉 열가면서 레위인들의 인구조사에 대해서 많은 내용을 할애합니다. 또한 레위인들의 여러분 그 자손인 게르손, 고핫, 므라리 이들 여러분 지파들이 이들 자손들이 성막에서 해야 될 일이 뭔지를 구체적으로 계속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는 오늘 매일 말씀 기도 때 여러분 자세히 말씀드렸지만 레위기 3장에서 하나님이 레위인들의 그 인구조사가 몇 명이고 레위인들의 역할들이 어떤 것인지를 구체적으로 말한 걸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지금 어디 있죠? 바로 인간의 힘으로는 살 수가 없는 광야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광야에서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터 같은 살기 힘든 광야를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레위인들을 따로 구별하면서 레위인들의 인구가 몇 명이고 이들이 성막을 어떻게 관리하고 이걸 자세히 말씀하는 것은 바로 뭐예요? 바로 성막이 레위인들의 역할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바로 레위인들의 역할이 뭐라 그랬죠? 성막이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죄가 있으면 제사를 드려서 회개하고, 바로 여러분 이건 뭘 말하냐면 오늘도 민수기 3장에서 광야 같은 삶을 사는 우리들을 말씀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살 수 있는 길은 딱 하나입니다. 성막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을 중심에 두면서 하나님을 레위인들을 통해서 성막에서 잘 예배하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은 광야 같은 세상에서 레위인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까지 전체 다를 살 길을 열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한마디로 민수기 3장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는 뭐냐면요, 광야를 사는 우리들이 이 광야에서 살 길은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을 내 삶의 중심에 두시기를 축복합니다. 저 여러분들이 광야 같은 삶을 살아요. 다시 한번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지금 여러분 코로나19로 인해서 정말 전쟁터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특별히 여러분 눈까지 많이 오면서 정말 이 사는 세상이 여러분 더 힘겹게 느껴지지만, 이런 세상에서 여러분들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딱 하나입니다. 주님을 예배를 잘하고 주님과 교제하는 것을 삶의 중심에 두고 주님과 친밀히 교제하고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과 동행만 잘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광야 같은 이곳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지켜주시고 여러분 우리 앞길을 선하게 인도하시고 반드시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시 한번 우리 포도나무교회는 111 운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과 동행을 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야기는 간단하게만 나누겠습니다. 너무 중요한 말씀이긴 한데 오늘 말씀에서 레위지파 인구 조사를 했는데 인원이 몇 명이냐? 22,000명인데 레위 자손과 다른 이스라엘 12지파 인구조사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12지파 사람들 인구조사할 때 몇 세 이상이라 했죠? 20세 이상인데 레위지파는 여러분들 1개월 이상 된 남자를 계수합니다. 그러니까 세어보니까 22,000명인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레위지파 인구조사 결과에 보니까 22,000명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이스라엘의 12지파의 그 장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각 집안마다 장자들의 숫자를 세어보니까 22,273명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레위지파 인구조사가 22,000명입니다. 1개월 이상. 다른 12지파의 여러분들 1개월 이상 된 장자, 첫째 아들이겠죠? 숫자가 22,273명이에요. 숫자가 거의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것에 대한 의미는 오늘 제가 매일 말씀을 통해서 자세히 나누겠지만 한마디로 여러분 레위지파는 어떤 사람들이냐? 여러분들 이스라엘의 여러분들 장자를 대신한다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면요, 여러분 출애굽 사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지막 애굽, 하나님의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여러분들 죽음의 사자가 여러분들 애굽과 이스라엘을 지나가게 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죠? 애굽의 장자는 죽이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스라엘의 장자들은 살려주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출애굽기에서 말씀하세요. 이스라엘의 모든 장자들은 내 것이라고 말을 해요. 하나님이 오늘 이 말씀을 오늘 민수기 3장에서 말씀하시면서 한마디로 이스라엘의 그 지파들 중에서 하나님의 장자가 있습니다. 바로 레위지파라는 거예요. 여러분 레위지파는 여러분 한마디로 누구냐? 이스라엘 다른 모든 지파들 중에서 레위지파는 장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레위지파에게 하나님이 맡기신 일이 뭐예요? 두 가지입니다. 다시 한번 성막을 잘 관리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또 하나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한마디로 여러분, 레위지파가 영적인 장자로서 바로 설 때 다른 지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고 다른 지파들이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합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영적인 레위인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가정에서도 영적인 장자 역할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특별히 여기에 지금 우리 집안에서 우리 아버지요 남편이 되신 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집안에 여러분 영적인 레위인이세요. 장자세요. 아버지가 여러분들 가장이 바로 섰을 때 여러분 한마디로 성막을 관리하고 바로 주님과의 교제죠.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는 거죠. 내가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면서 가족들에게 말씀대로 삶을 사는 모습을 보이면 선한 영향을 끼치면 가족들이 여러분 살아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여러분 장자로서 여러분들 주님과 동행하지 않고 주님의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지 않으면 그 피해를 누가 다 보냐? 가족들이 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다 여러분들 영적인 장자라는 거예요. 저 여러분들 가정에서 그렇고 직장에서 그렇고 교회에서 그렇고 나는 영적인 레위지파로서 영적인 장자로서 두 가지를 꼭 할 때 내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칩니다. 하나는 성막을 관리하는 레위인처럼 주님과의 교제를 잘 하시고, 특별히 레위인들이 해야 될 너무 중요한 일이 말씀을 가르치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삶으로 가르칠 때 내 주변에 있는 가족들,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그것이 영적인 장자 역할입니다. 근데 이것을 하지 못하면 우리가 가족들에게 혈기를 나타내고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내 가족들의 몸과 마음이 병들어서 여러분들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저 여러분들 영적인 장자로서 내가 있는 곳에서 가정이든 직장이든 교회에서 주님과 교제하면서 말씀을 삶으로 가르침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장자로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레위지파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라는 거예요. 우리 같이 함께 여러분 우리 오늘 말씀 붙들고 여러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첫 번째입니다. 4절 말씀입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주님께 금지된 불을 드리다가 주님 앞에서 죽었는데 아들이 없이 죽었기 때문에 엘르아살과 이다말만이 그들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 일을 맡아 하였다. 여러분, 우리 같이 함께 여러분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이 새벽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 시간 하나님 이 예배를 습관적으로 드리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형식적으로 드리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이 시간 다시 한번 내가 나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먼저 영으로 예배 드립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예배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리고 진정으로 예수님을 붙들고 마음을 다해서 이 시간 예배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런 가운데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불임함으로 말미암아 성령 충만을 받게 하여 주옵시고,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불임함으로 말미암아 장애 같은 문제도 돌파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함께 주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coughs> 주님, 하나님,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저희가 이 새벽 기도를 습관적으로 드리지 말게 하소서. 하나님, 오늘 이 드리는 새벽 기도를 내가 잘못 예배드리고 잘못 예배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안타까운 일을 없게 하소서. 오늘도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면, 하나님을 영과 진리로 예배하면 예배 가운데 하나님 성령 충만을 받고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불이 임합니다. 오 하나님, 이 시간 내가 하나님 영과 진리로 주님을 예배하게 하소서. 이 예배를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소서. 습관적으로 예배 드리지 말게 하소서. 형식적으로 새벽기도 드리지 말게 하소서. 마음을 다해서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소서. 이 시간 내 앞에 계신 하나님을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예배하게 하여 주옵시고, 전심으로 예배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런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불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에 하나님 어떤 장애물도 돌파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불이 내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다스려 주소서. 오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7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레위지파 사람은 성막에서 봉사하는 사람들로서 아론과 온 회중이 회막 앞에서 제사를 드릴 때 그 일을 돌볼 사람들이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살 길은 오직 하나, 레위인들이 성막을 잘 관리하고 소중히 여기고 그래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나갔던 것처럼 하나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을 삶의 중심에 두면 우리는 광야 같은 세상에서도 반드시 주님의 살 길을 열어주시고 지켜주시고 선하게 인도해 주시고 승리를 주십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광야 같은 세상을 살면서도 광야 같은 세상으로 인하여 두려워하고 힘들어하지 말게 하시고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과 교제를 잘함으로 말미암아 광야 같은 세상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오 하나님 인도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광야 같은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정말 인간적으로는 살기 힘들고 어려운 현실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러나 광야에서 우리가 살 길은 오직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주님과 동행만 잘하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는 반드시 살 길을 열어주십니다. 지켜주십니다. 보호해 주십니다. 선하게 인도해 주십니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광야 같은 세상에서 예배를 중심에 두고 주님과 교제를 중심에 두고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과 교제하며 동행하는 우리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레위인들이 성막을 잘 관리하는 역할을 감당함으로 하나님 거기서 살 길이 열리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교제하고 일일이 운동을 통해서 기도와 말씀을 통해 주님과 교제를 잘하는 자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다스려 주시옵소서.
여러분, 12절 말씀 마지막으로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레위 사람을 택하여 처음 태어나는 모든 맏아들 곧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서 태를 처음 열고 나오는 사람을 대신하게 하였다. 레위 사람은 나의 것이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레위인들이 하나님의 장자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영적인 레위인으로서, 영적인 장자로서 특별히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고 말씀을 삶으로 가르침으로 말미암아 주변에 있는 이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코 내 주변 사람들에게 영적인 장자답지 못한 삶을 살지 못하는 일 없게 하여 주옵시고, 영적인 장자로서 주님과 교제하고 말씀을 삶으로 가르침으로 말미암아 가정에서 하나님 선한 영향을 끼치게 하여 주옵소서. 직장에서 선한 영향을 끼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